아, 반갑습니다. 아, 오늘은 모처럼 어, 산으로 올라왔습니다. 산으로 올라왔는데 어, 아, 이곳에 그 삽주가 자생할 것 같아서 삽주를 만나러 왔습니다. 만나러 왔는데, 예, 아직은 그 싹이 올라오지 않았고 작년 그 묵은 그 싹들을 보고 지금 찾아야 되는데, 어, 지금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어, 삽주는 그 자생지가 어, 어떤 곳에서 많이 그 자생을 하나요?
예, 그 삽주는, 아, 그 전국 어디서나 볼 수 있어요.
예, 예,
그 뭐 전국 어디서나 자생하며, 그 뭐 특히 양지 바른 곳, 그 양지 바른 곳에서 많이 자생합니다.
예, 예, 예. 그러면 한번 찾아볼까요?
예, 좋습니다.
예. 자, 한번 가보시죠. 아, 요런 쪽에 혹시 있지 않을까요? 아, 오늘 진달래 꽃도 많이 폈고, 어, 보여요?
예. 아, 저기 보이네요, 저기. 예, 저 위쪽하고, 예, 저 위쪽하고 밑에 쪽.
아, 그래요? 어디요? 와, 시력 엄청 밝으시네.
예.
저기가 보이시, 보이시는구나.
<laughs> 뭐, 뭐, 요쪽은 최고 차, 보기 쉬운 게 저 삽주입니다. 예.
역시 그 약초의 고수님답게 잘 또 찾으시는데 한번 올라가 보시죠.
예. 예, 좀, 아우, 좀, 삘탈이 좀 심합니다.
예, 예, 올라가 보시죠. 자, 지금 아, 밑에서 위로 올라왔습니다. 올라왔는데, 아, 상태님 한번 시범 한번 보여주시죠. 어, 예.
예, 예, 지금 여기, 요, 요게 바로 삽주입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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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좀 보여주세요. 예, 예, 예.
예, 이거, 요게 삽주꽃인데, 이 지금 상태를 봐서는 아마 씨앗을 다 퍼뜨리고 나서 이 손뭉치만 남아있는 것 같아요.
예. 예. 예, 예. 아, 오늘,
예, 이제 쭉 따라가시면은, 예, 요게 이제 뿌리 쪽.
아, 예. 예, 예.
예, 요걸 잘 보신 다음에, 예, 예, 이렇게, 이게, 요 삽주, 이게 꽃입니다.
한번 보, 한번 보여주세요. 예, 예, 예. 예, 예.
예.
한번 저쪽으로 한번 캐보시죠, 이제.
예, 예. 제가 한번 캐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예. 예. 아, 지금 보시면은 여기 싹이 보이죠? 요 새순이 나왔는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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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여기, 여기, 여기 새순입니다. 예.
한번, 예, 한번 캐보세요.
아우, 예, 새순이 아주 이쁘게 올라오고 있네요. 예.
음, 잘, 잘 캐시네. 오, 꽤 큰데요?
예. 예.
예, 흙을 좀 틀어 주실래요? 예. 아, 어, 아주 좋습니다.
뒤쪽면 이렇게 깔끔해 주시고, 예.
예, 뒤쪽에는, 예, 예. 지금, 아, 요렇게 캐봤습니다. 캐봤는데, 아, 새로 난 뿌리를, 어, 백출이라 그러고, 묵은 뿌리를 창출이라 그러는데, 이게 삽주 효능은 또 어떻게 되나요?
예, 그 삽주 효능은 그 식욕부진, 그 소화불량, 어, 그 위장염, 감기, 어, 그 발한, 그 인유장에도 좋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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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진통, 아, 건유의 효능이 있습니다.
아, 엄청 좋네요.
예, 좋습니다, 삽주.
그럼 삽주의 그러면 성질은 또 어떻게 돼요?
예, 삽주의 성질은, 어, 따뜻한 성질을 가지고 있어요.
네.
그 맛은 달고, 그 독은 없어요.
예.
그 대신 좀 씁니다.
아, 예.
어, 그 체내에, 어, 열을 많이 있는 사람들, 어, 그런 사람들은 좀 피하는 게 좋습니다.
예. 예. 아, 그렇군요. 그러면은 그 섭취할 수 있는 방법은 어떤 방법이 있을까요?
예, 그 섭취하는 방법은, 어, 삽주차도 가능하고요.
예. 예.
그또 환으로도 가능해요.
예.
어, 삽주환.
예.
어, 그리고 담금주.
예.
어, 그 담금주로도 해서 드, 드셔도 좋습니다.
예, 그렇군요. 그럼 삽주의 부작용은 또 있나요?
예, 모든 약초는 부작용이 있어요. 어, 그 평소, 어, 열이 많거나, 어, 기운이 없고, 그 땀을 많이 흘리는 사람들 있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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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런 분들은 드시지 않는 게 좋습니다.
아, 그렇군요. 네, 오늘은 그 위장질환 그리고 혈액순환에도 좋은 삽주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알아봤는데, 예, 다음 시간에는 그 창출과 백출 그리고 법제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어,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상식님 수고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